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아멘. 느헤미야 십 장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마땅한 일들, 이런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아, 일에도 여러 종류가 있죠. 일다 힘든 일이 있고 어, 쉬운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호에 따라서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어, 굳이 직업적인 그런 일, 잡으로서의 일만이 아니라 어, 그런 것들과 무관하게 어떤 사건들이 있습니다. 뭐 설거지도 일이요, 또 차를 타는 것도 일이요, 사람을 만나 교제하고 차를 마시는 것도 일이고, 하여튼간에 우리 모든 일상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우리가 다 일이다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일은 대가를 받고 하고 어떤 것 대가를 받지 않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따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보면 어, 또 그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지 않은 일, 또 중요한 일, 뭐 중요하지 않은 일, 그런 일들로 어, 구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음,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것들은 음, 반드시 해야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어, 저도 이제 그 다이어리를 꼬박꼬박 쓰고 있습니다만 거기 보면 그 일의 그 사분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면은 어, 일 일사분면에는 뭐 급하진 않은데 중요한 일, 또 이분면에서는 급하고 아주 중요한 일, 또 삼분면에서는 중요하지만 아니, 안, 급하지만 안 중요한 일, 또 이제 사사분면에서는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 뭐 그렇게 일을 갖다가 분류를 하죠. 그 가운데 정말 인생을 잘 사는 사람 누구냐? 중요한 일들을 하는 사람이 있죠. 그 가운데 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들을 장기 계획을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하는 삶입니다. 급하고 중요한 일, 발등에 불 떨어진 일이야 뭐 누구나 다 하죠. 하지만 급하지만 아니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들을 차근차근 잘 해나가는 사람이 결국에 인생을 잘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들은 이제 리더십에 관한 것, 또 삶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그런 책들을 보면 얼마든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어찌 되었든 일들을 보면 마땅한 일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만 하는 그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또 그런 만남들이 이루어져야 삶이 잘 굴러갈 수가 있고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문제는 이 마땅한 일들이 잘 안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반드시 해야 되고 중요한 일들을 안 하거나 또 이루어지지 않을 때 삶이 정말 어, 피곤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우리가 이러저러한 일들을 하고 이것저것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야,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하고 살아가야 될까? 너무 과한 것 아니냐? 또 어, 이렇게 살아가려면 정말 피곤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 날 되면 이것도 하지 않고 저것도 하지 않고, 또 우리가 또 자녀들이 결혼함에 있어서 누구하고 결혼할 것인지에 대해, 또 누구 어떤 사람들하고 어떤 계층의 사람들, 어떤 종족하고는 하지 않고, 이런저런 구체적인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같이 매우 어려운 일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땅한 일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그 혼돈과 무질서 속에 있었던 것이죠. 이들이 나라를 잃어버렸고 성벽이 무너졌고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그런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 무질서였던 것이 아니라 마땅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들이 조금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제서 이제 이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힘들고 힘겨운 것이지만 해야겠습니다. 어, 결심을 한 것입니다. 그럼 왜 그동안 이 일이 잘 안 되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마땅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왜 하지 않을까 할 때 뭐 중요한 이유들이 있는데요. 두 가지로 이야기하면 첫 번째로는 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망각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시간이 부족하거나 또 아니면 어, 그 여력이 안 돼서 이런저런 일이 안 되는 이유들을 많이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는 정말 진짜로 환경이 되지 않아서 불가피 그 부득불 할 수 없는, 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변명과 핑계거리가 되는 것들도 있죠. 근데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일이 마땅한 일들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냐 하는 것들을 잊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죠. 어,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 가면 대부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육군이 많죠. 육군에 가면 각 군마다 이런 복무신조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육군 복무신조 첫 번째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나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면서 하나 또 하나 하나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아침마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래야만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어서 그 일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 때로는 목숨을 내놓아야 되는 일이랄지라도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군인들 같은 경우는 내가 누구냐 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매일같이 반복하고 고백하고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도 보면 그가 썼던 서신 거의 대부분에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명확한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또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과 디모데는 하면서 예, 우리가 누구냐 또 내가 누군지에 대해서 먼저 명확하게 예, 선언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거나 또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를 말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가 살아갔던 환경 또 걸어왔던 길들 보면 인간으로서는 달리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일들입니다. 저도 이제 그 보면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는 분들을 음, 종종 이제 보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이제 워커홀릭이라 가지고 일중독이라 해서 한순간도 쉬면 도저히 불안해서 견딜 수 없어가지고 스케줄마다 어떻게든지 간에 빼곡하게 어떤 일들을 과업을 집어넣는 그런 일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또 주님께서 주신 일들이 있음으로 이루게 하는 분들이 있죠. 근데 보면 중요한 것은 그 살인적인 스케줄, 이 바울이 그것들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자기가 누군지에 대해 명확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아니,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알수록 어떤 일을 해야 될지 하지 말아야 될지를 명확하게 판단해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건 어, 내가 누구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각성을 해야 합니다. 내가 누군지를 알고 내가 누구라는 그 의미가 얼마나 깊은 것인지를 알게 될 때 우리로 뭐 일터를 포함해서 삶의 전 부분에서 마땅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잘 깨달아 알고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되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에 대한 주권입니다. 어, 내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아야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 내 삶의 주인이 여전히 나라면 절대로 하지 못할 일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했던 모든 과정, 또 본문만이 아니라 삼십오 절 이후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도 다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정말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여기지 않는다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럼 그동안 왜 안 됐느냐? 하나님을 진짜 내 삶의 주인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던 것이기도 하죠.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나님께서 왜 찬송과 예배를 받기 합당하시느냐? 어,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만물이 지어졌고 모든 만물이 주의 뜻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찬양받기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찬송과 예배는 그냥 아우 훌륭하신 분이에요. 대단합니다. 최고 따봉. 이게 예배가 아니에요. 그분을 위해 살아가고 내 삶의 모든 의미는 당신입니다. 내 삶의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 당신입니다. 이런 고백, 헌신, 경배, 이것이 예배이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 모든 만물, 나를 포함한 모든 만물이 주님께로부터 말미암았고 주님께로부터 지음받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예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이 중요한 건 하나님에 대한 주권, 하나님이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의 주인이시다 라는 인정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랄지라도 내 삶의 주인이 나다라고 생각하면 자꾸 사소한 일도 하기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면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일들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중요한 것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확한 인식, 또 하나님에 대한 주권, 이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 힘든 일도 있고 쉬운 일도 있고 하고 싶은 일도 있고 뭐 별로 내키지 않는 그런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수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 마땅히 해야 될 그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잘 감당할 때 그 삶이 잘 살았다 어, 인정받기도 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열매를 거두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일들 가운데 마땅한 일 잘 감당하되 내가 누군지에 대해 명확하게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날들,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